자, 지금 시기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자, 제가 이맘때가 되면 항상 먼저 하는 게 일단 shallow 낚시부터 항상 시작을 합니다. 체구가 육중하고 덩치가 있는 배스들이 차가운 수온을 이겨내고서라도 햇볕을 받고 포란을 시키기 위해서 연안가에 낱마리로 먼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제발. 왔다. 왔다. 와, 사이즈 좋다. 우와, 나이스.
어떤 것도 예측하기 힘든 시기. 배스와의 만남이 지금 시작됩니다. 길었던 겨울이 끝나가고 어느덧 봄을 앞둔 계절. 과연 고민되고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 배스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으쌰, 으쌰.
폭발적인 조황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덩치 큰 배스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계절. 배스 낚시 전사는 또다시 물가에 나와 하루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쌀쌀한 어, 아침 안개를 맞으면서 나와 있는 이곳이 어, 만입니다. 만. 예, 작은 형태의 어, 만인데, 요 제방을 넘어서면은 바다고, 어, 이쪽 수문을 또 넘어오면은 이처럼 어, 민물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일단 수심이 좀 얕고 어, 바닷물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약간 기수지역 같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일단 발 앞이 전체적으로 얕아요. 보시다시피 발 앞에 석축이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수심이 얕기 때문에 그나마 체구가 좀 있는 녀석들은 먼저 이렇게 올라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고 이처럼 어, 빅 베이트로 시작을 합니다. 한 마리 딱 때려라. 빅배로 딱 시작하고로. 그러니까 얕은 곳에서도 살짝 깊어지면서 들어가 있는 바위들이 조금 큰 바위가 한두 개 좀 들어가 있는 곳을 좀 찾고 있어요.
대상어가 몸을 기대고 있을 만한 곳부터 찾아보는데요. 하지만 예민한 건지 배스가 없는 건지 어떠한 반응도 잡히지 않습니다.
자, 이 첫 포인트에 진입을 했을 때 어, 일단 서치를 빅 베이트로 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조금 체구가 큰 녀석들이 먼저 어, 반응을 보일 것 같아서, 물론 뭐 빅 베이트를 안 때리더라도 어, 이제 체이스가 돼서 따라오는 모습만 봐도 어, 뭔가 좀 패턴을 조금씩 조금씩 맞춰 나가려고 했는데 어, 그런 양상이 전혀 안 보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라이트 텍사스로 조금 그런 바위 틈틈이 혹시 또 몸을 숨기고 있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보다 세세한 공략을 위한 채비 교체. 과연 새로운 루어에는 관심을 보일까요?
보통 이제 텍사스 리그를 사용을 하면은 싱커의 무게 때문에 폴링 속도도 빠르고 어, 뭔가 장애물 깊숙이 팍팍 박히는 어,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타고 넘는 개념이 좀 부드러운 액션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좀 가벼운 싱커를 어, 채용을 해서 어, 웜의 볼륨감을 좀 높여서 어, 싱커의 무게를 최대한 활용해서 이렇게 좀 타고 넘으려고 하는 어, 그런 액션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트 텍사스로 어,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계획과 시도도 무용지물. 배스들의 행방은 점점 더 묘연해지고만 있습니다. 의문이 커지는 시간. 이번엔 새로운 필드에서 배스의 행방을 좇으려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로권으로 옮기게 되는데요. 어, 폭이 좁아지고 어, 수량이 작아지는 어, 그로 인해서 이제 수온도 조금 빨리 데펴졌을 만한 그런 곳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어, 역시 마찬가지로 어, 포인트를 선택하는 여건은 어, 햇볕을 좀 머금을 수 있는 갈대가 조금 많이 산재되어 있고 수심이 얕으면서 어, 이번에 폭이 좁은 음, 곳으로 어, 들어갔는데요. 어, 바닥이 얕, 얕아서 그런지 어, 수온이 확실히 빨리 오른 느낌이었습니다. 어, 루어에 어, 계속해서 수초나 청태가 어, 살아있는 청태가 걸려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어, 야, 수초가 많이 자랐다. 자, 지금 보면 spinnerbait에도 이처럼 이제 조금 파릇파릇한 느낌이 어, 보이네요. 어, 물속에 있는 수초가 어, 청태 같은 것들이 수초도 섞여 있고 어, 조금 파릇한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수온이 조금 봄에 좀 가까워지고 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찬바람과 낮은 수온 속에서도 봄 기운이 차곡차곡 스며드는 계절. 이번엔 좁은 폭의 수로권에서 조과의 가능성을 살펴보는데요. 그러나 도무지 반응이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분명히 상황은 좋아 보이는 그런 여건이었어요. 근데 이 수중 생태와 여건이 아주 좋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바람이 불고 아니면 혹은 또 제가 사용했던 패턴이 뭔가 안 맞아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일단 차로 다시 가보시죠. 아, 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패턴이 안 맞는 것 같아. 낚시하는 패턴이. Slow, slow jerk, slow jerk. Jerkbait로 발 앞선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덩치 좋은 배스는커녕 숏 바이트조차 잡히지 않는 상황. 또 다른 루어를 통해 패턴과 의문을 파헤치려 합니다.
어휴, 하이야 하이야. 자, 지금 이때까지는 이제 단순히 무빙 루어만 썼거든요. 이게 단순히 앞으로만 오는 어, 이런 타입의 어, 무빙 루어를 썼는데 이번에 jerkbait입니다. 어, jerkbait는 이제 좌우로 찢는 어, twitching 액션이 있고, 그리고 장애물을 부딪혔을 때 순간 리액션이 에, 나옵니다. 바로 이 리액션으로 조금 돌발적인 입질을 한번 유도해 보기 위해서 어, 수심이 조금 작게 들어가는 어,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잠행을 하는 어, shallow 타입의 어, jerkbait입니다.
좀 더 변칙적이고 공격적인 루어 액션에는 반응과 입질을 볼 수 있을지. 배스들이 몸을 붙이고 있을 만한 장애물 위주로 빠르게 공략과 탐색을 시도해 보는데요.
수초 탁탁 찍고 나오는데 그 리액션에 탁 받아 먹어줘야 되는데
적당한 바람과 알맞은 물색, 또한 장애물까지 충분히 갖춰져 있었지만 배스의 건드림은 어디에서도 감지되질 않습니다.
이 리액션이 좋은데 리액션을 거는 jerkbait, 어, 요런 채비까지를 사용해 봤는데 어, 전혀 입질을 어, 받을 수가 없었고, 혹은 또 그런 자리에 배스가 안 들어오고 또 다른 데로 밀려 나와 있을 수가 있었어요. 자, 다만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짚어야 될 점이 어, 바로 베이트 피시였습니다. 어, 바로 첫 포인트와 그리고 상황과 조건이 아주 좋았던 두 번째 수로 포인트에서도 어, 베이트 피시를 발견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어, 뭐 살치의 무리라든지 빙어들이 산란을 하기 위한 어, 그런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베이트 피시를 육안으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세 번째 포인트로 이제 또 옮기게 됩니다.
다음 날, 배스 얼굴 한번 보기가 녹록치 않은 특수한 시기. 이곳에서는 과연 배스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 이번 포인트는 이제 수로의 이제 최상류권으로 어, 오히려 옮겼어요. 뭔가 이 샘물유입구는 아니지만 어, 이곳에서는 이제 어, 표층에서 뭔가 아주 잔진동들이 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베이트 피시가 어, 머물고 있었다는 거죠. 자, 지금 어, 수로권 이제 상류로 계속 찾아 올라왔는데 어, 이제 베이트 피시를 모티브해서 지금 베이트 피시가 빙어인 것 같아요. 어, 빙어의 사이즈가 대부분 이, 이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매치를 시켜서 match the bait로 어, 이렇게 지그 스피너를 어, 사용을 합니다. 무게도 좀 가볍게 수초를 타고 넘게 해서 어, 일단은 지금 육안상으로는 조금 수면이 에, 잔진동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배스들도 아마 반응이 조금 시작이 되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하면서 지그 스피너로 어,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베이트 피시가 존재하는 수로 최상류권에서 빙어 형상의 루어로 공략을 시작해보는데요. 순간 한 녀석이 드디어 바이트를 보내줍니다.
자, 합사다, 합사다, 합사의 쇼크 리더 강하다. 으쌰, 으쌰, 으쌰. 이걸로 태클을 조금 강하게 준비하기 잘했다. 으쌰. 자, 으, 아, 보시다시피 지금 발 앞쪽에 아, 떼장에 막 감아버렸었는데 겨우겨우 이렇게 끄집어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스타트가 좋아요. 예, 베이트 피시가 음, 육안으로 확인이 되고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어, match the bait로 이처럼 어, 빙어 크기와 흡사한 웜을 사용한 어, 지그 스피너로 어, 이렇게 배스가 어, 나옵니다. 태클을 또 이렇게 좀 강하게 준비를 했어요. 합사 라인에 쇼크 리더도 십 파운드 정도의 좀 강한 태클로 해서 이처럼 예, 지그 스피너의 한 마리의 수로권 배스가 예, 나옵니다. 예, 워리야.
기다림과 탐사, 꾸준한 시도와 거듭된 변화 가운데 만난 첫 배스. 이제야 하나의 패턴을 밝혀냅니다.
훅을 이불로 지금 어, 좀 장애물이 많은 지역이라서 알라바마 훅을 준비를 했거든요. 와이어 강성이 강한, 강한 타입으로 준비를 했고, 라인도 합사 지금 일 호에 쇼크 리더 십 파운드. 그러니까 조금 언밸런스 하지만은 좀 이제 강할 수밖에 없어요. 방금도 보셨다시피 발 앞에 저렇게 떼장에 감아버리면 사실 일반적인 스피닝 태클 뭐 육 파운드, 오 파운드였으면은 다 터트려 먹었을 거예요. 예.
근데 그나마 합사에 이 정도 쇼크 리더에 그리고 이 정도 낚싯대, 지금 이제 미디움 라이트 대거든요. 미디움 라이트 대인데 허리 힘이 좀 강한 타입을 선택을 해서 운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뭔가 이제 맞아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일단 패턴이 맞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첫 배스를 이 채비로 낚으면서 어 이제 찾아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어 확신을 조금 가지고, 아, 요런 베이트와 흡사한 어, match the bait로 지그 스피너로 어, 배스가 있을 만한 지형에 넣어서 그 비슷한 수심층 유영을 시키니까 반응을 했습니다. 왔다.
같은 공략 패턴에 재차 반응을 보는 또 하나의 배스.
아씨. 우와, 박으면 안 된다, 박으면 안 된다. 우씨. 강하게 집행해야지, 이럴 때. 나이스. 나이스. 예. 어이야, 오리야. 예. <laughs> 정확히 예, 지그 스피너를 입속에 때려버리는, 거의 사각 뺐습니다, 이것도. 오, 좋아요. 지금 이제 어, 계속해서 그 빙어로 유추가 됩니다. 아, 빙어로 유추가 되는 베이트 피시가 수면에서 알랑알랑거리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에, 계속 그런 녀석들을 먹이 사냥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그리면서 어, 좀 장애물에 근접해서 타이트하게, 그 대신 아주 잔진동과 조금 슬로우 모션으로 어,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을 줬던 게 이처럼 이렇게 입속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지그 스피너, 아, 수로권에서 아, 이렇게 또 한 마리 배스가 에, 나옵니다. Spinning hard tackle입니다. 예, 워리야. 지금 일단은 그 베이트 피시의 무리의 움직임을 계속 유추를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골 중간에는 특정한 structure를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육안으로 확인되는 어, 양쪽 사이드에 있는 떼장들, 어, 그런 곳에 숨어 있다가 나오면서 어, 이렇게 먹이 사냥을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유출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메인 물골보다는 양쪽 어, 발판 앞쪽에 있는 이런 떼장들을 좀 타이트하게 붙여서 어, 슬로우로 지나오는 그런 액션을 지금 계속 해보면은 반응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스들이 몸을 비비고 은신하기에 안성맞춤인 연안 수초 주변. 연거푸 그곳에서 입질과 조과를 확인한 만큼 다시 한번 베이트 피시를 닮은 지그 스피너를 통해 또 다른 배스의 존재 여부와 더불어 입질 패턴을 확인해 보려 하는데요.
왔다. 와씨. 와, 박으면 안 되는데. 박으면 안 되는데. 옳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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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아, 예. <laughs> 자, 어느 정도 이제 어, 패턴이 정립이 좀 됩니다. 예. 사이즈는 뭐 그럭저럭 어, 재밌는 사이즈인데, 지그 스피너, 어, 이 떼짱을 아주 타이트하게 지나오는, 어, 이렇게 타고 넘는 순간 뭐 리액션이 살짝 나와도 좋고, 그런 타이밍에 어, 지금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어, 합사를 이용한 어, 조금 강한 스피닝 태클로 어, 이렇게 지그 스피너 또 한 마리의 배스 수로권입니다. 아, 워리야, 예. <laughs>
조과를 통해 패턴을 새삼 확인한 시간. 이번엔 조금 더 상류권으로 이동. 역시나 베이트 피시가 자리하고 있는 포인트에서 한층 더 조심스럽게 탐사를 이어갑니다.
아, 베이트 피시 많이 들어온다. 우와, 발 앞에서, 와, 베이트 피시 들어와 있는 효과가 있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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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샤. <laughs> 사이즈. <laughs> 자, 이렇게 아, 최상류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베이트 피시 무리를 쫓아서 폭이 좁아지고 좀 물이 맑고, 어, 이제 수로의 최상류 부분인데, 오자마자 이제 지그 스피너, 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딱 넣었는데 베이트 피시가 몇 마리 팍 뛰더라고요. 예, 그 모습 보고, 아, 잘하면 있겠다 했는데 여지없이 발 앞에서 올리는 순간 밑에서 어, 낚아채는 방식의 입질로 어, 이렇게 또 한 마리를 합니다. 어, 지그 스피너 위력적입니다. 어, 역시 베이트 피시와 어, match the bait, 그한 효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수로권 배스입니다. 에, 워리야.
Match the bait 공략으로 또 하나의 배스를 확인하고 손에 넣게 됩니다.
베이트 피시 따라온 거예요. 예. 여기에 서식할 이유는 없어요. 수심도 얕고 수량도 많지도 않는데 순전히 베이트 피시가 있으니까 같이 이제 따라 올라온 거예요.
험난했던 긴 겨울을 보내고 배스들의 입맛이 본격적으로 살아나는 시기. 역시나 베이트 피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배스의 존재 여부가 정해지는 수로 패턴인데,
왔다. 옳지. 짜싸. <laughs> 자, 이렇게 상류 끝자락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뭐 물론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긴 하지만 어, 그래도 똑같은 패턴, 음, 베이트 피시가 존재하는 곳에 어, 똑같은 느낌의 루어를 넣어서 똑같은 유행하는 그 수심층을 맞춰서 어, retrieve를 하다 보면은 여지없이 이렇게 어, 배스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막 떼짱이 걸려 나오는 상황인데도 스피닝 태클로 어, 충분히 조금 하드하게 어, 건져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또 한 마리 배스입니다. 예, 지그 스피너입니다.
연달아 대상어를 확인하고 패턴에도 확신을 갖게 된 상황. 이제는 한 곳만을 바라봅니다.
음, 빙어 뛰었다. 저런 데는 배스가 있을 확률이 큰다. 아, 저기 또 빙어 뛰었다. 빙어가 또 뛰었어.
서둘러 루어를 그곳에 침투시켜 보는데요.
아, 또 숏 바이트. 왔다. 아! 결코 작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숏 바이트 오는 것들이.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라서 가장 이제 애매할 때거든요. 이게 좀 확실히 봄 수온까지 올라오면 이런 숏 바이트는 아마 덜 하겠죠. 좀 더 확실하게 때릴 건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겨울에 가까운 어, 그런 수온을 보이기 때문에. 왔다. 오케이. 우와, 빠졌다. 으아, 으아. 달리는 거 봤습니까? 우와, 우와. 후, 지금 드래그를 여기서 조금 더 쪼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우와, 어마어마한 파워를 자랑하는 입질이었습니다. 와, 숏 바이트 봐. 숏 바이트가 계속 들어오는 상황인데 톡 치는 걸 제가 딱 챔질을 하니까 이렇게 힘을 씁니다. 사이즈가 결코 작지 않다는 거죠. 예. 큰 녀석들도 이 시기에는 충분히 숏 바이트가 올 수가 있어요.
짧았지만 확실하게 느껴진 묵직한 손맛. 배스의 무게감과 힘을 확인하자 그동안 없던 긴장감마저 드는데요.
왔다. 오케이. 나이스. 우와. 아, 빙어가 뛰었던 자리에 정확히 딱 넣었어. 오. 우와.
Match the bait 기법을 통해 다시금 놈을 유혹하고 확인합니다.
으쌰, 워리야. 예. 에. 정확히 수면에 빙어가 폴짝 뛰는 어, 그런 모습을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바로 어, 투입을 하자마자 이처럼 어, match the bait, 어, 빙어로 인식하고 먹이 사냥을 한 어, 배스가 이렇게 또 한 마리, 예, 낚였습니다. 이렇게 패턴이 찾아지면은 어, 정말 순식간에 이렇게 배스를 여러 마리, 예, 낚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수로 배스, 빙어 패턴에 맞춘 지그 스피너입니다. 예, 워리야, 워리야, 워리야.
뒤늦게 패턴을 찾고 즐거움을 오롯이 챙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봄 기운을 만끽하려고 필드에 나왔는데, 어, 사실 이게, 어, 사람이 느끼는 체온과 현장의 기온만큼 아직 물속의 상황은, 어, 완연한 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촬영이 되면은 정말 이제 산란 개체가 보일 것 같은, 어, 그런 시기를 맞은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정말 재밌는, 어, 상황이 전개가 되고, 어, 그에 맞는 어, 또 많은 마리수의 배스를, 어, 만났던 것 같습니다. 자, 워리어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어, 여러분들의 안방에, 어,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